제가 실수로 전원을 꺼버려서 2편이 될 수밖에 없네요. 일단 2편으로 하겠습니다.
자,
와, 카드 엄청나게 많아.
나?
아, 지우야. 빨리 해놔야지. 줘봐, 오빠가 해놓게. 나 해놓게 주겠다.
아, 이것도 해놔야 돼, 그러면.
아니, 그거 해놓지 마, 이것들. 그건 해놨, 그건 보여줬으니까. 어야, 왜 이런 게 있냐?
나는, 응? 아, 이거? 필요한 거야.
학교생?
응.
이거 왜 필요하냐?
어?
이게 있어? 안에?
어?
들어있었어?
어. 아니, 이거?
응, 이거.
내가 만들 건데?
아, 야, 그런 건 하지 마, 진짜.
아, 왜?
어, 이거 왜 그래?
또 튕겨나갔는데.
자, 일단. 아빠 조심해. 다칠 수도 있으니까. 보여드리도록.
아빠 일 끝났어?
오늘이 아빠 일 안 갈라고.
자, 한꺼번에 보여드리자.
여러분! <laughs> 아빠! 이것 봐봐라.
그냥 사진만 보여드릴게요.
죄송합니다. 얼른!
죄송합니다. 일단은 이것으로 다 맞출 겁니다. 맞다! 이것도 안 보여드렸네.
이렇게 하면 손가락에 봐봐요.
야, 너 손톱 보여줘봐. 손톱 봐.
아, 잠깐만.
야, 너 스티커 다 붙이고 이렇게 하고 있어봐.
응.
손, 알겠지?
응.
잠시만. 타이밍을 멈추도록 하죠. 저희 동생이 다 될 때까지
게임하고.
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나나나나. 나나나나. 세포 키우.
내가 과자 안 먹어?
응?
과자.
안 먹어.
나 꽃가루를 시도하잖아, 아빠.
아빠 다 먹는다.
응.
여기 배터리가 어디 있어?
뭐라고 하지 마.
이거.
하나 없어졌어.
그럼 어떻게 하려고, 너네?
나도 몰라.
이거 어디다가 빨리 찾아.
나 영상 중.
아빠, 내가 같이 찾아줄게.
여기 어디 있을 거 아니야. 찾아야지. 너네 어떻게 하다 이걸 잃어? 영상.
영상 멈출게요.
너네 어디다?